구호 없이 시작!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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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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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오, 잘한다. 야. 오. 오.
그걸 외치고 해야지. 아이, 아이.
야, 잘하네.
바로 준비 시작!
오!
태극 출장 준비! 구호 없이 시작!
오. 야. 익히기 나왔다.
바로!
하세요.
네. 이어서
야.
어떤 분들이 정의정화를 많이 걱정하세요. 엄마 따라서 이렇게 실이 나와서 애들이 잘 자라겠느냐. 너무 잘 자라고 있어요. 정의는 키도 반에서 제일 크고요. 공부도 지금 자랑 같지만 너무 잘해서 이번에 그 눈높이 학원에서 또 상도 탔고요. 우리 정의정화는 공부를 왜 열심히 해야 되는지 목표가 뚜렷해요. 대한민국에 이렇게 공부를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신 분들의 그런 희생을 정의정화는 눈으로 똑똑히 보았습니다. 이 현장에서 그리고 또 현충원에서 목숨까지 바쳐서 이 대한민국의 자유를 지켜주신 분들, 자유는 공짜가 아니다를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이 억지로 공부하는 게 아니고요. 공부하는 것 자체를 감사합니다.